회의를 하러 가봅시다. 지금은 이제 순대에서 성동 로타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. 지금 시간이 50분입니다. 저는 이제 6시에 회의가 있고요. 이거는 이제 무슨 제스처냐 하면은 미노이가 시작할 때 자, 이렇게 미노이 <laughs> 따라하다가 앞에 차랑 뽀뽀를 할 뻔했고요. 가지를 않네요, 앞에 차가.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게 찍다 보니까 그냥 내가 내 영상을 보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 서울에서 이제 혼자 지하철 처음으로 타는 거를 한번 이렇게 찍어봤는데 또 보니까 그때의 기억도 떠오르고 진짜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평소에도 특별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. 주차를 하고 이제 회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털실.